네, 오늘 말씀 은혜의 깊이 그리고 용서의 깊이라는 제목 갖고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용서하며 살라는 그런 말을 이제 대중 매체에서도 많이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저에게는 그 용서라는 그 말의 무게가 굉장히 물론 그분들도 가볍게 한 건 아니겠지만 굉장히 무겁고 굉장히 어렵고 굉장히 좀 이렇게 쉽지 않은 그런 부분으로 많이 다가왔습니다. 왜냐하면은 누군가를 그 용서한다는 것은 어떤 한 시점에 그 사람을 용서하는 것뿐만 아니라 과거, 현재, 미래까지도 모두 포함해서 어떤 그 사람 전체적인 부분들을 용서하는 것이 진짜 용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예를 들면 극단적인 예지만 어떤 사람이 한 사람으로부터 심한 상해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뭐 장애가 생기거나 후유증이 생기게 된다고 했을 때 이 사람은 앞으로 평생 동안 그런 고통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어떤 그 상해를 끼친 사람을 그렇게 용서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만은 아닐 것입니다. 근데 그러면 이렇게 어려운 용서를 성경에서는 누군가 나에게 죄를 고백하며 이 용서를 구하면 왜 용서하라고 성경에서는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러분도 잘 아는 말씀이지만 그래도 한번 이렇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의 질문에서 이제 시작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 제 형제가 저에게 죄를 지으면 몇 번이나 용서를 해주면 되겠습니까? 한 7번 정도 해주면 되겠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이 당시에 7번이라는 그런 특정 숫자를 이 베드로가 말한 것은요, 이 당시에 유대인들이나 랍비들의 그런 문헌을 보면은 유대교 안에서 이 3번 정도 용서를 해주면 그래도 좀 용서의 정신을 보여주기에 충분하다고 그 당시에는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는 3번보다 훨씬 많은 7번을 강조함으로써 자신이 굉장히 관용적인 사람이란 것을 예수님에게 좀 어필을 <laughs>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런 그를 향해서 7번이 아니라 뭐라고 하시죠? 70번씩 7번이나 용서하라고 하십니다. 뭐 곱셈으로 하면은 뭐 정확히 나오지만은 사실 정확히 숫자를 그만큼 해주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너가 누군가가 널 찾아와서 너에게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면 그것에 대해서 무한대로 계속해서 용서를 해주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이러한 질문과 관련해서 한 가지 이제 비유를 들게 됩니다. 왕이 있고 그리고 종들이 있는데 어느 날 그 왕궁에서 이제 종들이 결산하는 날이 왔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이 왕에게 1만 달란트라는 어마어마한 빚을 진 한 명의 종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끌려오게 되고 그가 갚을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자 왕은 그에게 갚을 것이 없으니까 그 종의 몸과 그리고 종의 처자식과 그리고 어떻게든 모든 소유를 팔아서 어떻게든 그 모든 것들을 갚으라고 명령을 합니다. 종이 이 왕의 말을 듣고서 엎드려서 저에 대해서 좀 참아 주십시오. 저를 좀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제가 다 갚겠습니다라고 빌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인자한 그 왕은 그 종의 그 말을 듣고 그 종을 불쌍히 여겨서 그를 놓아주고 정말 시원하게 그 빚이 다 없는 걸로 탕감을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큰 이 왕에게 은혜를 받은 그 1만 달란트 빚진 사람은 이제 지나가다가 자신에게 예전에 100데나리온이라는 그런 돈을 빌린 사람을 보게 됩니다. 이 100데나리온은 꽤 큰 금액이지만 1만 달란트에 비하면 정말 너무나도 작은 금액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보자마자 멱살을 잡고 갚으라고 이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이 이제 갚을 것이 없다고 100데나리온 빚진 자가 이야기하자 그 1만 달란트 빚진 사람은 이 사람이 빚을 모두 갚을 때까지 이 감옥에 가두게 되었습니다. 그 모든 상황을 보고 있던 동료들은 이 모든 상황에 대해서 마음을 아파하고 왕에게 이 모든 사실을 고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인은 전에 1만 달란트 빚진 사람을 불러서 꾸짖으면서 내가 너한테 그 모든 빚을 다 탕감해주고 면제 주었는데 너도 나처럼 너의 동료에게 긍휼을 베풀어 마땅한 것이 아니냐라고 꾸짖으면서 이 1만 달란트 빚진 사람의 빚을 탕감했던 것을 취소하고 그가 모든 빚을 갚을 때까지 그 간수들에게 넘겨줘서 옥에 가두는 모습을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왜 이 죄를 고백하며 또 용서를 구하는 그 사람을 몇 번이나 용서를 계속해서 해줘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종이 주인에게 빚진 금액이 1만 달란트라고 했는데요. 이 1만 달란트에 대해서 정확한 수치는 정확하게는 좀 어렵지만 대략적으로 6조 원 정도의 그런 어마어마한 금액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한 개인은 도저히 갚을 수가 없는 겁니다. 마치 사채빚보다 훨씬 더 많이 갚으면 갚으면 갚을수록 뭐예요? 오히려 이자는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이 도저히 갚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저히 갚을 수 없고 개인의 힘으로는 이것들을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는 것입니다. 이런 왕과 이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관계는 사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와도 동일합니다. 아담의 범죄 이후 여러분들 잘 아다시피 모든 사람은 다 뭐예요? 다 죄인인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져서 죄인이 아니라 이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계속해서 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너가 하라는 대로 내버려 두면은 열심히 이 죄를 계속해서 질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노엽게 하고 분노하게 하고 증오하게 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원래 모습인 것입니다. 끊임없이 마음으로 그리고 생각으로 행동으로 우리는 죄를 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사실 이렇게 죄를 짓는 죄인은 자신이 죄인인지도 사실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이 세상은 빛 한 점 없는 찰흙과도 같은 어두운 세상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그 어두운 세상에서 어두운 죄를 짓기 때문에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사실 모를 때가 많습니다. 내가 어떤 상태인지 알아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이것과 같습니다. 빛 한 점 없고 그리고 랜턴도 없는 그런 탄광에서 이 광석을 캐는 석탄을 캐러 간 광부들과 같습니다. 이 사람들이 정말 이 광부들이 얼마나 석탄을 캐다 보면은 자신의 몸에 그런 검은 숯들이 묻을 수가 있고 얼굴에도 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빛이 없다면 어떻겠습니까? 자신들이 얼마나 더러운지 얼마나 안 좋은지를 깨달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만약에 이런 광부들이 있는 그곳에 금방 조금만 있으면 이 동굴이 무너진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럼 얼마나 끔찍하겠습니까? 이 광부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열심히 일하다가 자신의 상태를 모르다가 그냥 그대로 그곳에 이제 매장이 돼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이고 이 처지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죄인은 자신이 어떠한 상태인 줄을 모를 뿐만 아니라 그 자신이 열심히 죄를 짓고 자신이 무슨 짓을 하는지 모르면서 열심히 죄를 짓고 이 죄의 노예가 되면서 살면서 그 결과가 어떠한지를 전혀 모르고 살다가 나중에 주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에 우리는 다 심판을 받고 이 영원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 지옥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가 바로 원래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라이터로 자신의 이제 손가락 같은 데를 살짝만 해도 몇 초 못 있어서 금방 떼게 됩니다. 근데 이 지옥이란 것은 이렇게 이 모든 전신의 그 불타는 고통이 뭐 한 시간이 아니라 하루가 아니라 10일이 아니라 한 달이 아니라 1년이 아니라 10년이 아니라 100년이 아니라 1000년이 아니라 만년이 아니라 억년이 아니라 끝나지 않은 그 시간 속에서 원래 고통을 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끔찍합니까? 굉장히 고통스러운 그런 형벌이 사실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상태는 우리들 전적으로 무능하고 우리 스스로 구원받을 수 없는 그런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이 그분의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우리를 대신해서 그 모든 지옥 형벌을 다 받으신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흔히 잊고 있는 것은요, 아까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답한 그 답변, 70번씩 7번을 용서해 줘야 된다는 것은 사실 나와 타인의 관계, 어떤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한 그런 사랑의 모습을 우리가 그곳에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미 70번씩 7번, 아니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용서를 우리는 이미 하늘의 아버지께 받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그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자신의 죽음으로 모든 값을 치른 예수님 때문에, 그 보혈의 피 때문에 사실 우리가 그런 고통을 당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용서는 사실 마치 지우개와 같습니다. 여러분, 지우개로 종이를 지우면 어떻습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이 지우개로 이 종이를 지우게 되면은 이 종이가 처음에는 잘 지워집니다. 처음에는 거기에 또 글씨가 잘 지워지고 안 보이고 하지만 계속 지우다 보면 그 종이가 어떻게 돼요? 점점 헐거워져서 찢어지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내 가족이라도, 아무리 내 가까운 사람이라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그런 일들이 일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마음도 헐거워지고 힘들어져서 우리의 마음이 찢어지고 분노하고 싸울 수밖에 없는 우리가 한계가 있는 그런 사람들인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용서는 마치 수정액, 수정 테이프와 같습니다. 글씨가 틀리면 이 수정액으로 덮고, 또 틀리면 어떻게 해요? 또 덮고, 또 틀리면 또 덮고, 이렇게 계속 덮습니다. 이 덮는다고 해서 그 종이가 찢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되죠? 점점 거기에 점점 흔적이 점점 두꺼워집니다. 점점 그 종이 위에 그 수정액과 수정 테이프의 그 흔적들이 점점 깊어지고 두꺼워지고 그곳에 많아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고백함으로써 죄 용서함을 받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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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을수록, 죄 용서를 하면 하면 할수록 계속해서 우리의 삶에서 은혜가 더욱더 가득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용서하시고 끊임없이 자비를 베푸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셨구나, 그런 은혜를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다시 바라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수정액처럼, 마치 두꺼워진 수정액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삶이 덮여 있는가, 그 은혜의 깊이가, 은혜의 두께가 얼마나 깊은지 우리가 돌아보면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은 우리의 그런 과거의 죄를 기억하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정말 하나님이 우리가 죄를 고백하면은 그 죄를 고백한 시점 시작을 해가지고 그 전까지의 기억들을 다 지워버리거나 잃어버린다는 사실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전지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진 모든 그것들을 다 기억하시고 다 알고 계시고 영원히 생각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기억하지 않는다는 그런 말은 뭐냐면, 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우리의 잘못들을 다 기억은 하지만 하나님의 그 나중에 최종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의 법정 앞에서 우리가 섰을 때 우리의 그런 죄들을 우리에게 불리하게 적용하지 않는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우리를 대신해서 보혈의 피를 흘린 그리스도의 은혜 때문에 우리를 불리하게 판정하지 않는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다른 사람이 죄를 고백할 때 용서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 자신이 다른 사람에 의해서 지금 어려움에 좀 처해 있고 곤경에 지금 처해 있는다 할지라도 신자들은 그 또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8장 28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자, 23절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이 말씀처럼 이 결국에 우리의 삶에 누군가 그런 치명적인 잘못을 해서 내가 어려운 상황에 빠진다고 할지라도 결국 주님께서 나를 건져 주실 것이고 결국 그런 것들을 선한 것으로 바꾸어 주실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과 관련해서 요셉의 사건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이 요셉은 그의 잘 알다시피 그의 형제들 때문에 어디로 팔려갔습니까? 이집트, 애굽으로 팔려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부모의 얼굴도 못 보고 정말 오랫동안 있었지만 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총리가 된 것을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총리의 자리에 오르고 가족들이 다 이쪽으로 이집트로 오고 하는데 야곱이 죽게 되었습니다. 야곱이 죽으니까 누가 두려울까요? 요셉에게 그 해악을 끼친 이복 형제들이 두려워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셉이 이제 총리고 힘이 있었는데 아버지 때문에 참다가 이제 자신들에게 보복을 할까봐 이제 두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형제들이 찾아가서 이 요셉에게 생전에 야곱이 했던 말을 이제 이야기하면서 자신들의 그런 죄를 용서해 줄 것을 요셉에게 요청을 했습니다. 이때 요셉은 애굽의 총리로서 보복할 만한 충분한 힘이 있었고 그 누구도 말릴 수가 없었고 말릴 이유도 사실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어떻게 합니까? 우리 한번 창세기 50장 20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아멘. 이렇게 오래전부터 이 형제들이 악으로 행하였으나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선한 것으로 바꾸어 주시사 이 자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했다는 그런 사실을 요셉은 이미 깨달았던 것입니다. 이게 그 극심한 슬픔 속에서 갑자기 이렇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동안 오랫동안 자신이 이렇게 된 이유와 자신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끌어 준 것과 그리고 형제들이 이렇게 온 것을 보면서 요셉은 이미 오랫동안 그런 사실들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에게 형제들이 죄를 고백하기 전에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크게 경험하였고, 그리고 그의 마음 가운데는 뭐가 있었습니까? 이미 하나님으로 인해서 마음의 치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악을 창조하거나 조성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지만 때로는 악을 허락은 하십니다. 그러나 악을 허락하셔서 그 악을 통해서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악을 통해서 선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전지전능하신 그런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을 보내서 나의 죄를 먼저 용서해 주신 사실과 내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혹시 입었어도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 그것을 선하게 바꾸어 주실 것을 믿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깊이 깊이 경험한 자만이 다른 사람이 나에게 용서를 구했을 때 진정으로 그 사람을 용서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은혜의 깊이만큼 그 사람을 용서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의 힘으로는 이러한 용서가 사실 어때요? 불가능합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눈을 들어 나의 그런 죄의 심각성을, 내가 얼마나 더 정말 악한 사람인지, 더 얼마나 내가 희망이 없던 사람인지를 깨닫고 70번씩 7번 용서를 받은 것이 사실 나이며 나의 모습이며 그 은혜의 흔적이 내 가운데 깊이 새겨져 있다는 것을 깨달은 그 사람만이 그 깊이를 아는 만큼 제 고백에 대한 용서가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군가를 혹시라도 용서하기 힘들거나 이 마음 가운데 분노가 있는 그런 분들은 그럴수록 여러분, 하나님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그렇게 분노가 들수록 하나님이 주신 그런 은혜가 내 가운데 기억나고 생각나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또 마지막으로 그 나에게 잘못한 그 사람이 나에게 찾아와 죄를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진정한 의미에서의 그 죄 용서는 이 죄를 진 자가 죄를 죄로 인정하고 또 그 죄를 당사자에게 죄를 고백할 때 또 그 용서해 줄 그 사람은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으로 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줌으로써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 그것을 한쪽이라도 이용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당신은 나를 용서해 줘야 돼, 혹은 <laughs> 당신은 무조건 나에게 죄를 고백해야 돼라고 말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나의 삶 가운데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